네, 안녕하세요. 2차전지에 올인을 하고 있는 권희연이라고 합니다. 요즘에 이런 전반적인 소재들에 대해서 조금씩 터치를 하는 그런 영상들을 제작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전해질인 천보 기업을 좀 이야기해보고, 시간이 남으면 LG화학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보 같은 경우는 주가가 원래 엄청 좋았었죠. 30만원대까지 왔다 갔다 하다가 거의 19만원 막 후반대까지 거의 최악의 상황까지 왔었던 것 같아요. 원래 25만원 정도까지 유지했다가 20만 밑으로 떨어진 적이 있었는데, 이거는 사실은 만약에 제가 단기 투자를 권유하는 사람이라든가 막 이렇게 쉽게 매매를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한번 매매할 타이밍을 놓쳤긴 놓쳤었어요. 근데 다행히 굉장히 빠르게 회복을 해줬습니다. 요즘에 2차전지 전체 섹터가 올라가 주면서 또한 예상 대비 이런 실적들이 크게 컨센에서 부합하는 실적 정도가 나와줘서, 그 근기는 IRA 법안 때문에 한번 크게 수급이나 이런 장기적인 모멘텀이 흔들렸던 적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좀 더 만약에 팔았더라고 하면은 25만원 정도에 한번 팔았었어야 된다. 그래서 물론 이제 17만, 18만까지 갔다가 최근에 빠르게 반등해줬지만, 그런 부분이 여기 천보의 특징은 굉장히 기술력이 좋습니다. F전해질 이런 것들은 완전히 차세대 기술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 기술인데, 얘네들의 특징은 50%가 중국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 LFP 쪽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기업들의 매출이 영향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CATL에 특히 또 많이 공급을 하고 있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IRA 법안 자체가 사실 워낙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부정했지만 이런 것들이 한국 기업의 삼원계 배터리에 워낙 강력하게 좋은 이슈였던 것은 이제 좀 밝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천보가 조금 외국인 수급이 많이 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최근에 이 절대적인 중국에서의 물량이 사실 워낙 많죠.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거기다가 중국 CATL 아직도 지금 매출이 70%씩 막 이렇게 신장하고 있는 거 보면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매출은 어느 정도 회복을 했습니다. 단기적으로. 그런데 이제 사실 이 유럽에서 CATL이나 이런 애들이 얼마나 해외 쪽으로 장기적으로 이런 스펙트럼을 확장해 나가는지 그런 부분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마 천보 입장에서도 국내 배터리 소재 셀 회사들한테 좀 많이 공급을 확대하려고 노력할 텐데, 그런 것들이 좀 가시적으로 눈에 보여야 된다는 숙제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코로나 영향을 또 많이 받고요. 이게 락다운 되면 뭐 매출이 뚝뚝 떨어지죠. 얘네들이 생각보다 영업이익이 좋지는 않아요. 근데 양극재 회사들과 비교할 건 아니지만 좀 더 한번 살펴보면은 그건 영업이익이 분기에 좀 많이 아직은 부족합니다. 원래 더 잘 됐어야 되는데 153억 밖에 안 났습니다. 지금 뭐 엘앤에프 1000억 정도 나오고 있는데 시총이 지금 2조 4천 정도, 2조 4천이면은 한 3배 정도 차이 난다고 보죠. 뭐 엘앤에프가 예를 비교해보면 7, 8, 8, 9조 정도 되니까. 근데 영업이익은 아직 좀 많이 부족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PER이 아직은 좀 딸리긴 하죠. 2차 전에는 또 조금씩 또 나눠져 있어요. 2차전지 소재 부분이 이제 매출 76%를 차지하고 있고 대부분 2차전지 소재 부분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이 신장률이 아직은 조금 부족하다. 그 이유는 뭐 여기 뒤에서 나오겠지만 이 원재료 부분이나 이 중국 봉쇄의 영향이 있습니다. 2분기 중국 봉쇄 조치로 인해서 부분 매출이 크게 감소한 바 있으나 3분기 봉쇄 해제로 인해서 주력 제품 출하량이 크게 증가했다. 얘네들의 그 전해질의 가장 장점은 영업이익률이에요. 뭐 20%씩까지 나와요. 근데 얘네들이 굉장히 잘 관리가 되고 있다. 뭐 조금씩 떨어지긴 했지만 그런 부분은 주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매출이 조금만 올라주면은 영업이익률이 워낙 좋은 이런 섹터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그리고 또 좋아, 뭐 특징적인 게 기술력이 굉장히 좋아요. F전해질 같은 경우는 거의 만드는 회사들이 전 세계 세 개의 회사인가, 중국에 하나, 여기 한국에 하나, 일본에 하나 있다고 들었는데 얘네들의 그 기술력은 굉장히 좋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매출이 올라주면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영업이익이 받쳐주기 때문에 빠르게 회복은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근데 중국의 의존도가 굉장히 크다는 것은 그동안에 장점이자 단점으로 이제 부각되고 있습니다. IRA 법안과 이런 거래선이 어떻게 확대가 되는지를 좀 봐야 돼요. 얘네들이, 저는 이런 것들이 너무 싫어요. 사실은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소재 부분이 매출 18%인데 얘네들 다 지금 다 이게 다른 산업들은 다 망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배터리의 비중이 제일 2차전지의 비중, 소재의 비중이 높은 게 가장 유리하다. 이런 것들을 소재 투자하실 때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4분기 전망은 플랫을 얘네들이 크게 왜 떨어졌냐면 이 원재료가 되는 게 LiPF6가 예요. 그게 이게 주구장창 떨어졌어요. 이게 그러다가 살짝 올라오는 그런 수준에 있긴 있습니다. 이게 전해액에 또 상반되어 있는 움직임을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LiPF6가 조금 더 의미 있는 반등이 좀 되긴 해야 됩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 증가폭이 미미하다. 유사한 수준이 된다.
그리고 또한 이제 전해질도 조금씩 판가 전이가 거의 이제 완벽하게 되고 있죠. 초반에는 양극재는 완벽하게 된다는 거 보고 얘네들은 좀 분기 정도로 판가 전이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여기 중요한 모멘텀이 될 것 같아요. LIF 여기 F전해질, 이게 기술력이 좋고 차세대 전해질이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것들이 모멘텀이 돼야 됩니다. 2023년 하반기부터 매출이 본격화되니까 2023년도 상반기 때 좀 더 주가가 선제적으로 좋을 가능성이 있고요. LFF6가 크게 좀 움직여준다고 하면 매출이 좀 더 가파라질 수가 있습니다. 24년 기준 PER이 35배, 말씀드린 것처럼 영업이익이 아직은 조금 덜 나와요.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최근 신규 라인 테스트 과정에서의 비용 증가 불구하고 19% 영업이익의 높은 영업이익률을 유지하고 있는 현 상황을 감안하면 23년도에 괜찮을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여기 그래서 2023년 하반기를 신규 라인 중심으로 그쪽을 포인트를 보는 것 같습니다. 저도 뭐 동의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2차전지 소재가 여기 있고 비중이 이렇게 다 나눠진다 보면은 이쪽에서의 YO와 이 소재 여기 보면 되죠. 신장률이나 보게 되면은 뭐 가파르게 올라가는 거죠. 이쪽에 특히 21년도, 22년도, 23년도 보게 되면은 YOY 신장률을 볼 수가 있고요. 나머지는 거의 보기도 싫을 정도로 뭐 마이너스 됐다가 플러스 됐다 이런 수준이고 영업이익률이 높게 유지가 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천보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빠르게 매출이 증가하는 부분을 보여줘야 된다. 그리고 장기적인 모멘텀 거래선이, 신규 거래선이 확보가 뭐 국내의 비중을 좀 높였으면 사실 좋겠어요. 그래도 아무리 절대적인 구찌가 미국이 절대적인 구찌가 크다고 하도 근데 뭐 워낙 많이 그래도 주가가 또 하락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이런 것들이 좀 더 중국 봉쇄 이슈만 없으면 차근차근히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장기적인 저도 천보가 있긴 있어요. 그런데 비중이 아직 크진 않은데 이 부분은 좀 제가 더 모멘텀이 그 본격적으로 움직여질 시점에 한번 다시 한번 장기적인 뭔가 이런 방향성이 좀 정해지면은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항상 다른 양극재 소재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이런 소재 같은 경우는 뭐 초장기 장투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중투 정도로 이렇게 보시는 게 원래 좀 더 뭐 싼 가격들에 위치해 있는 소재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조금 조금씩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만약에 좀 더 소재에 대한 이해가 충분히 있으시다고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 뭐죠? 여기 있다.
이 LG화학에 대해서 조금 언급을, 시간이 남았으니까 빨리 언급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LG화학 경우도 이게 진짜 좋은 회사입니다. LG화학 너무나 좋은 회사예요. 너무나 항상 제가 말씀드린 거죠. 왕이 될 상인가 라고 얘기하잖아요. 얘네들은 captive market을 너무나 큰 회사를 갖고 있어요. LG에너지솔루션이라는 captive market, 얘네들이 내재화하는 그런 목표 비중이 있잖아요. 뭐 30% 40% 이제 내재화한다고 하잖아요. 목표가. 그러면은 그대로 수혜를 받는 게 LG화학이에요. 얘네 양극재 기술력도 그래도 상당히 높은 수준에 이르고, 지금 양극재 하이니켈을 만드는 수 있는 애들이 사실상 엔솔하고, 여기 LG, 에코프로비엠하고 엘앤에프하고 그 다음에 LG화학 정도 수준이에요. 그래도 기술력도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거기에다가 돈은 또 무지하게 많아요. 그러니까 포케는 돈은 많은데 좀 기술력 떨어지는 거고, 얘는 돈도 많고 기술력도 많고 captive market도 있고, 뭐 사실 팔방민 느낌이 강한 이 소재 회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얘네들이 급격하게 뛰지 못했던 이유가 뭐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는 뭐 엔솔에 납품하면 뭐 10조 막 이렇게 20조 막 이렇게 나하고, 엔솔과 엘앤에프도 막 이렇게 20조 막 이렇게 공시 띄우잖아요. 얘네들은 뭐 공시도 띄우지도 않아요. 지금 LG에너지솔루션 어떻게 보면 자회사에 되게 이렇게 공급을 하는 거니까 공시도 없이 이렇게 소리 없이 첨단 소재로 완전히 탈바꿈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화학은 이거 신경 쓰지도 않으셔도 됩니다. 점점 더 이 소재 회사로 변하고 있다. 북미 양극재 증설은 관련 기관과 최종 협의 중이다. 이쪽에서 컨콜에서도 얘기 나왔죠. 얘네들은 단독 진출한다. 엘앤에프와 다르게 단독 진출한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대기업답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왜냐면 얘네들은 뭐 리스크가 없어요. 그냥 엔솔에다 그냥 납품하는 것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뭐 그냥 엔솔이랑 같이 이렇게 뭐든지 움직이면 됩니다. 너무나 쉬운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또 돈이 너무나 중요한데 LG에너지솔루션의 지분 매각, 지분이 또 90%인가 갖고 있잖아요. 대단한 겁니다. 이거 분명히 나중에 어느 정도 좀 시간이 급하거나 이런 것들을 지금 엔솔이 이슈가 워낙 많았었잖아요. 사실 시장에서. 그런 것들이 좀 잠잠해지면 언제든지 이 지분 매각을 해서 충분하게 수혜를 받고 미국 진출을 하면서 빠르게 확장할 겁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라는 진짜 최대 배터리 회사가 있잖아요. 대단합니다. 첨단 소재 영업이익이 이제 무시해도 됩니다. 3쿼터 영업이익이 9천억이나 나왔습니다. 대단합니다. 돈도 많습니다. 뭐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뭐 바이오 회사 한번 인수하면서 조금씩 막 오르다가 좀 조금 꼬꾸라졌죠. 바이오 회사 하지 말고 이런 거나 했으면 좋겠지만 뭐 여기 그만큼 돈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영업이익이 첨단 소재에서 반 이상 나왔다. 4천억, 200억이나 나왔다. 전지 소재만 3,500억 나왔다. 양극재만 이렇게 나오고 출하량이 30% 이상 증가했다. 화학 쪽은 이거 보지 않아도 됩니다. 에너지솔루션, LG에너지솔루션의 고객사 반도체 공급 차질 완화 및 라인 개선, 생산성 개선으로 Q 증가 시현했다. 화학은 영업 4분기는 화학 최악이고, 첨단 소재는 메탈 가격으로 판가 조정 및 출하량 소폭 감소로 감익 전망이다. 그래도 충분하게 잘 나올 것이다. 이런 거는 다 재고 조정 이런 것들은 다 이미 선 반영되어 있는 거고, 이쪽에 좀 더 이거 표 보시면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하고 첨단 소재 이쪽만 보시면 됩니다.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지금 2배씩 늘어나고 있어요. 2배씩. 나머지는 너무 힘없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거고, 이 첨단 소재 쪽에 양극재 측에 물론 여기에 분리막도 얘기가 나왔었죠. 분리막은 도레이랑 하는데 제가 SKIT 영상을 또 찍어서 올렸지만 얘네들 SKIT들이 너무나 선제적으로 오버해서 증설하다가 이렇게 피보는 것을 봤기 때문에 선제적인 확실한 수요가 있을 때 수요를 기반으로 증설을 한다는 전략을 취했죠. 그런 것들이 현명한 거예요. 지금 왜냐면은 분리막은 제가 그 영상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LG SKIT 영상을 찍었는데 그러면 여기 LG 화학과도 관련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얘네들이 헛발질한 것을 봐왔기 때문에 수주를 기반으로 해서 확실한 수주를 받고 증설을 하고 착착 쌓아가겠다, 이런 식으로 로드맵을 발표를 했죠. 첨단 소재 쪽에 이익률이 16%입니다. 16%. 양극재 위주로 하고 있지만 이런 것들은 다른 양극재 업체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꽤 큽니다. 대단한 이익률입니다. 그만큼 LG 에너지솔루션도 빠르게 회복했기 때문에 좀 더 마진을 후하게 줄 수도 있고요. 첨단 소재 쪽에 영업이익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첨단 소재 쪽에 PER을 27배, 전자소재 쪽에 3배, 나머지 다 했을 때 평균에 24배를 때린 거고, 24년 에비타 지분율 82, 할인율을 몇 프로 적용했죠? 90% 적용. 이거 엄청나게 할인율을 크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원래 보통 옛날에 지주회사 50% 정도인데 이제 중간에 막 너무나 이제 지주회사들이 이제 평가를 잘 못 받다 보니까 80%까지 내렸다가 90%까지 내렸습니다. 그렇게 해도 목표 주가가 이렇게 76만 원이라는 겁니다. 그래도 많이 왔네요. 이거는 할인 더 올랐죠. 지금 엔솔 같은 경우가 지금 60만 원 넘었죠. 그럼 또 더 올라가는 거, 더 올라가는 겁니다. 이거 지금 사실 할인율 90%까지는 너무나 심하죠.
아무튼 뭐 이런 마진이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 부분은 또 제가 다른 양극재 쪽과 이런 부분은 LG화학은 좀 자주 다룰 일이 있을 테니까 또 자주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뭐 좀 다른 뭐 천보나 이런 여러가지 LG화학의 양극재 분리막 이런 얘기들을 좀 다뤄 보았습니다. 얘들이 또 나중에 인수도 할 수 있는데 한번 좀 지켜봐야겠죠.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홍보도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홍보를 해주시면 꼭 인 영상 댓글에 홍보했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따로 특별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